완전 겨울이 다 됐어요. 저 계속 사주 교육 가고 있거든요. 네, 오늘은... 오늘은, 어, 막 여기, 막. 오늘은 스쿠터 타고 왔어요. 피드파크 도착했어요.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오늘 되게 안 추울 것 같은데. 지금 아마 신규 가입자, 신규 분들, 교, 이런 교육했을 거예요. 나는 신규가 아니라서 11시까지. 저 오늘 헬멧 놓고 와서 강산님거 뺏었어요. <laughs> 챔피언 헬멧. 네, 머리가 되게 작으신 것 같아요. 볼이 너무 아프 저번 세션 한번 타고 이번 세션 한번 타니까 되게 재미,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뭔가 이해도 되게 더 빠르고 몸에 슬슬 있는 것도 같고 코너 이해도 도더잘 되는 것 같고. Boy, it's been a while since we talked, and my head's getting nervous. I can't handle this on and off. I can't no. I just gotta know where you are if I want to remain sane. But you go send me text and car. Oh no. You could be running off with somebody else. Ooh, boy, I ask myself. Yeah. Wait, maybe you're just off doing what you said. Ooh, think I've lost myself. Tell me what's the whole I think I'm losing it, I think I'm losing it bad I've been staring at my phone too long Feel my eyes getting tired And the battery is on wrong on. Oh Wow, 어, 이제 어, 교육 끝나고 집에 가는 길인데 해가 이제 지고 있어요. 엄청 추울 것 같은데 길 막힐 것도 같고 지금 시간이 5시 에 끝나서 5시 40분. 네, 좀 많이 추울 것 같네요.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그닥 뭐 춥지도 않고 방한복 입어가지고 그렇게 많이는 안 추워요. 네. 해, 지는 걸못 봤네. 아, 이번에 약간 그 뭐지? 어떻게 어떻게 선의 반경이 시작되고, 어, 라인을 어떻게 그리는지? 그다음에 브레이크 릴리즈, 그거 좀 많이 연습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던 기존의 것들을 다 버리고, 어, 좀 새로운 것들을 연습을 많이 했어요. 근데 마지막에, 한, 마지막 전 세션까지 안될것 같다가도 되게, 마지막에는 좀 조금 돼가지고, 칭찬받았어요. 하고 <laughs> 하다 보면은, 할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다음, 다음 주행 있을 날까지 기다리면서, 집으로 복귀를 해야겠어요. 네. 안녕. 안녕히 가세요.